고등학교를 막 졸업하는 고등학교 졸업생이 부모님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상담을 3군데 정도 받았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대부분의 치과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최소 6개의 치아를 라미네이트를 해야 한다고 해서 상담을 찾아왔습니다. 구강사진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끝내고 나서 칫솔질이 잘 안 돼서 그래서 제가 화살표 치는 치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표면에 모두 충치가 있습니다. 이 하얗게 표시되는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모두 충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사실 치료를 하자면 동그라미 친 부분들은 모두 치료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18살 정도 된 남자아이이기 때문에 칫솔질이 잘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앞니를 이렇게 형태가 예쁜 앞니를 치아를 삭제를 해서 라미네이트를 하기에는 사실 좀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정말 필요한 것만 치료를 하면 어떻겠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제가 화살표 치는 치아, 이 치아, 저희는 보통 이거를 23번이라고 얘기를 하고 23, 13, 12번, 그리고 아래 치아들을 주로 레진으로만 치료를 하자고 해서 치료를 끝낸 사진입니다. 다시 이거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치아만 사진을 찍은 거는 이렇고요. 다시 이렇게 구강사진을 비교해 보면 왼쪽 치아 사진에 송곳니, 왼쪽 송곳니와 오른쪽 치아들의 송곳니와 옆에 있는 측절치라고 하는 앞니, 그리고 왼쪽 아래 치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치아만 레진으로 치료를 했습니다. 그렇게 비교해보면 다시 치아만 비교를 해본다면 위에 치아만 봤을 때는 이런 느낌 이고, 전체 치아를 다시 비교해 본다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물론 앞날을 생각하면 이 친구가 칫솔질을 얼마나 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다른 데에서 상담을 받은 것처럼 앞니 6개, 앞니 6개 모두 라미네이트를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필요한 것들만 치료를 하고, 그리고 환자분께 구강위생 관리를 잘할 것을 약속을 다짐을 받고, 그리고 이렇게 칫솔질이 잘 안 돼서 충치가 생기는 친구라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조금 더 정기검진 기간을 짧게 잡아서 계속 지켜본다면 이 친구가 좀 더 칫솔질에 관심을 가지면서 치아를 삭제를 덜하는 치료 방법도 있구나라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